네. 10년 전 얘기입니다.
다음 뭡니까, 다음. 성남시장 다음.
총수님이 잘 모르는 게 있는데 하나 한 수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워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경기도지사는 절대 대통령이 못 됩니다. 왜 그러냐?
예, 그럼.
우리나라 행정 시스템 때문에 그래요. 도지사가 직접 하는 행정 소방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김문수 지사께서 하실 일이 없어가지고 소방 쫓아다니다 사고가 난 거예요.
도지사는 안 하신다는 얘기고.
아, 그건 모르죠.
젊었죠, 상관이 같이.
자꾸 미리 하지 말라니까요.
아니, 본인이 다음 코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뭐 시장 열심히 하다 보면 길은 저절로 생기더라고요. 저는 이때까지 뭘 정해놓고 해본 일이 별로 없어요. 큰 틀에서는 뭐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아, 그렇지.
내가 사회에 기여한 역할, 그리고 현재를 미래의 개인적 욕망에 맞추게 되기 때문에 자꾸 꼬여요.
아, 저거 인상적인 말이었어요, 저도.
예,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저는 대통령 시장보다 훨씬 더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 안 합니다. 제가 꼬리를 잡아서 얼마든지 몸통을 넣을 수 있다고 믿으니까요. 커터 칼라도 얼마든지 세상을 바꿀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성남시장 계속 할래, 대통령 할래 하면 성남시장 하실 겁니까?
대통령 해야죠.